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드디어 등화채집의 시즌이 왔습니다. 어, 올해 첫 등화를 이렇게 나와봤는데 최근에 이제 장마가 시작되면서 비가 계속해서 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가 계속 내리는 장마 시즌이 이 등화 채집의 또 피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장마라고 해도 중간중간 비가 안 오는 날이 이렇게 하루씩 있습니다. 그런 날 이렇게 등화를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편인데, 그래서 오늘 마침 딱 비가 오지 않아서 등화 장비를 갖고 산으로 나와봤습니다. 자, 그럼 과연 오늘 어떤 생물들이 이 등화 장비에 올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어, 멀리 가진 않았습니다. 보통 등화 채집을 할 때 이 생물 종 다양성 때문에 강원도를 많이 가는 편인데, 오늘은 경기 남부에 있는 일반 야산이에요. 저희 집하고도 멀지 않은 곳인데, 자, 이곳엔 또 어떤 생물들이 날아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불 켜놓으니까 천적이 나타나네. 아이고.
아유, 아니 여기 뷔페가 있다 해서 왔는데.
<laughs> 야, 또 오늘 충구님이 여기 날아오는 곤충 중에 또 먹을 만한 게 있나 한번 찾아보신다고 해서 오늘 함께 할 겁니다.
중국
오, 하늘소. 자, 요거는 버들하늘소입니다. 버들하늘소.
천연기념물이에요?
아니요, 굉장히 흔해요.
굉장히 흔한 거예요?
네, 어디 가도 있어요.
아, 진짜로?
네.
그러면은 물려봅시다.
아, 진짜요? 아, 저는 좋죠.
<laughs>
<laughs> 엄청 아파요.
한번 진짜?
네. 아, 진짜 물린다고요?
많이 아파. 한번 물려봐.
피날 수도 있는데?
피날 수도 있어?
네.
아, 그래?
여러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안 물릴래?
이거 진짜 너무 아파.
그럼 잡아야 돼. 해충 아니야, 해충?
이거는 이제 검정풍뎅이 종류인데, 한 마리 저도 떼어볼까요?
응.
요게 농업해충으로 분류가 돼요.
아, 농업해충.
네. 잎을 너무 많이 갉아먹어가지고.
아, 귀엽게 생겼는데 응. 맛있겠다. 먹을 게 좀 있겠는데? 두 마리밖에 없나?
이거 한 오십 마리 챙겨가세요.
세 마리. 네 마리.
콩자반처럼 아주 잔뜩 볶아 드세요.
아, 진짜 많다. 네 마리나 했어요?
와, 지금 신나게 주워간다. 어, 그거 아니에요. 그거, 그 송장벌레, 송장벌레.
송장벌레?
송장벌레는 아주 냄새나는, 요거는 사체나 이런 것들을 먹고 살기 때문에 냄새나요.
아, 얘도? 아, 얘는 다르게 생겼다.
만지지 마세요. 얘는 다색줄풍, 다색줄풍뎅이였나? 금풍뎅이, 아, 뭐였지?
<laughs>
까먹었어요. 오랜만에 봐가지고. 자, 그리고 오늘 한 분 더 오셨습니다. 지난번에 겨울에 한번 컨텐츠 같이 했던 꿈도미님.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꿈도미님도 같이 할 건데, 꿈도미님은 저 안쪽에다가 또 등화를 하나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따 거기도 한번 놀러 가서 어떤 곤충들 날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이제 곤충들이 슬슬 모여들고 있는데, 아, 뭐 아직까지 제가 좋아하는 갑충 종류들은 많이 안 왔지만, 뭐 여기는 쌍복판 눈수염 나방. 요... <coughs> 아, 먹었어.
있겠다.
아, 호흡을 못하겠네.
자, 요거는 <laughs> 병대벌레 종류 같고, 자, 여기는 아주 뒷날개가 노란 뒷날개 나방 종류인데, 요게 광대노랑 뒷날개 나방 아니면 뭐 비슷한 근연종일 거예요. 어? 꼭 이렇게 얘기하면은 감추지. 어. 자, 저기 또 끔도미님의 등화가 보입니다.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라도 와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사슴벌레가 안 와. 무궁화 반나방. 무궁화 반나방. 이거 진짜 예쁜데. 네, 요거 뒷날개가 엄청 예쁘죠? 형! 먹는 거에만 관심 갖지 말고 좀 이 아름다움을 느껴보라고요.
나 먹으러 와가지고.
<laughs> 신났다, 신났다.
어, 예.
충근이 형 신났다. 야, 톱하늘소도 날아왔어요. 어? 어? 얘는 뒷다리로 소리를 내요.
아, 진짜?
네, 보통 하늘소가 목을 비벼서 소리를 내는데 얘는 뒷다리로.
어. 아, 진짜?
네. 와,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여기가 주변이 다 참나무로 뒤덮여 있거든요. 나무 수령도 굉장히 좋고. 사슴벌레가 한 마리도 안 날아오는 게 말이 되나? 제 등화 경험상 사슴벌레가 안 날아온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못해도 열 마리 날아오는데. 자, 어제 충근형하고 등화 채집했던 곳이 처음 해보는 곳이기도 했고 포인트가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결과론적이지만 어, 일단 처참하게 실패를 했습니다. 이랬던 적은 진짜 처음인데, 그래서 다음날 바로 재도전을 하기 위해서 다른 포인트를 물색해 봤습니다. 어, 여기도 물론 처음 해보는 곳이긴 해요. 근데 이곳은 왠지 이것저것 날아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들거든요. 여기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불을 켠 지 약 한 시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 자, 그 사이에 지금 많은 곤충들이 날아왔는데 어떤 친구들이 날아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딱 봐도 큼직한 거 보이죠, 여기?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고 싶었는데. 오, 사이즈 좋다. 자, 이 친구가 이제 제가 간만에 또 만나보고 싶었던 톱사슴벌레입니다. 자, 이 톱사슴벌레가 뭐 전국적으로 넓게 분포하긴 하지만 이런 경기도 같은 저지대 있죠? 저지대에서 좀 사이즈들이 좋은 톱사들이 많이 서식을 해요. 물론 강원도에도 많긴 한데 유독 이 경기도가 대형급 톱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어쨌든 어제는 비록 포인트 선정을 잘못해서 만나보지 못했지만 자, 오늘 만나봤습니다. 어, 이 정도면 사이즈가 준수하고요. 자, 지금 한 마리가 아니거든요. 보시면 자, 여기도 여기도 톱사슴벌레, 여기도 톱사슴벌레, 자, 그리고 여기도 톱사슴벌레. 요건 암컷, 얘는 소형 수컷이에요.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작은 풍뎅이들은 동정이 워낙 어려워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밑빠진 벌레. 자, 얘네들은 이제 밑빠진 벌레 종류고, 자, 요건 또 아는 지인이 전문가가 있는데, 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종인지. 자, 그리고 여기 우단박각시 종류도 날아왔고, 자, 이쪽으로 또 옮겨볼까요? 어, 여기도 붙어있네. 자, 여기도 톱사슴벌레. 아, 멋지죠? 어, 얘는 좀, 얘는 좀 붉다, 색깔이. 이 낮에 봐야 진짜 예쁜데. 자, 일단 두고, 어, 여기 톱사슴벌레 암컷도.
자, 사이즈 좋은 톱사슴벌레 암컷도 이렇게 날아왔습니다. 톱사슴벌레 암컷은 넓적사슴벌레와 다르게 광택이 좀 없이 매트한 편이고, 이 색상이 약간 붉은기가 돌죠. 그리고 체형이 완벽한 타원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톱사슴벌레 암컷이에요. 어, 이쪽에도 있다. 야, 사면에 다 붙어있네. 자, 여기도 톱사슴벌레. 자, 이 친구는 보시면 이 대형과 다르게 턱이 좀 이 앞쪽으로 좀 일직선으로 뻗어 있죠. 대형급은 아래로 많이 휘어 있는데 이 중형 개체는 턱이 앞쪽으로 뻗으면서 이 안쪽에 잔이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작은 개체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런 식으로 진짜 전혀 다른 종같이 생겼죠? 근데 이것도 톱사슴벌레예요. 이 톱사슴벌레들이 크기에 따른 변이가 굉장히 심한 편인데, 사이즈가 작으면 작을수록 물론 이 턱도 작아지지만 사이즈가 작으면 이 턱이 일자로 곧고 작을수록 이 안에 이빨들이, 잔이빨들이 많아져요. 자, 하지만 이렇게 커지면 잔이빨들이 굉장히 굵어지면서 개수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멋지게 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이 두 개체가 다른 종같이 보이긴 하는데 이게 같은 종인 거예요. 자, 요게 이제 사이즈별에 따른 톱사슴벌레 형태입니다. 야, 오늘 어떻게 또 사이즈별로 다 왔냐. 자, 이 네 마리가 모두 같은 톱사슴벌레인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커지면서 자, 이런 식으로 형태가 변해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리고 최종 단계는 이렇게. 야, 역시 최종 단계가 멋있죠? 자, 이렇게 톱사슴벌레 변이를 한눈에 관찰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또 굉장히 작은 크기의 하늘소가 두 마리 있는데, 이 친구들은 우리곰보 하늘소라는 친구들이고요. 사이즈가 얼마나 작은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만해요, 요만해. 진짜 너무 작죠? 자, 여기 하늘소입니다. 자, 여긴 또 그 와중에 여기서 암컷을 만나서 짝짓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방해꾼이 나타났죠? 어, 암컷 지키는 모습. 이야. 자, 이렇게 그 참나무 수액에 모인 사슴벌레들을 보면, 오! 뺏겼어! 야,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뺏어야지. 그렇지. 참나무 수액에서 이거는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제 암컷을 사이에 두고 보통 격렬하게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야, 이번에는 또 의외로 작은 녀석이 이겼네요. 자, 여기 있는 대형 나방은 이제 점갈고리 박각시라는 나방이고요. 이 날개 끝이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몸에 점이 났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졌어요. 크기는 요 정도. 자, 보시면 이제 불빛으로 향해서 곤충들이 오다가 여기 풀이 많으니까 풀에 불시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도 지금 하늘소 한 마리가 앉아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이제 청줄하늘소라는 하늘소고요. 이 등에 청색 줄이 이렇게 나 있다고 해서 청줄하늘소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자귀나무라고 불리는 나무를 기주로 살아가는 그런 하늘소예요. 이렇게 한여름에 주로 활동을 합니다. 자, 지금은 밤이 깊어가면서 기온이 많이 낮아졌잖아요. 그래서 활, 활성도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자, 톱사슴벌레 암컷 발견. 어우, 사이즈 좋다. 자, 여기도 대형급 톱사.
아, 한 마리 추가. 잘 봐야 돼요, 이런 데를. 풀이 너무 많아서 놓치는 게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알록달록한 예쁜 박각시는 주홍박각시라는 박각시인데요. 와, 색깔 진짜 예쁘죠? 사이즈는 작지만 이 색깔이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 자, 이 보석같이 반짝이는 이 하늘소는 참풀색 하늘소라는 종인데요. 이 풀색 하늘소 쪽에 있는 종류답게 이 사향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정확히 머스크는 아니지만 그 비슷한 냄새가 난다고 해서 이제 사향 하늘소족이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레몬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자, 이 친구 역시 저지대 참나무숲, 특히 상수리나무 수액에 자주 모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름철에 또 단골 손님입니다. 참풀색 하늘소, 요즘 좀 또 보기가 어려워지고 있는 하늘소 중 하나예요. 자, 여기 있는 앙증맞은 친구도 이제 하늘소인데, 어, 이 친구는 이제 검정가슴 섬하늘소라는 하늘소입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제가 자, 이제 어느덧 밤이 좀 깊어졌고요. 자, 더 이상 새로운 종도 안 오고 이제 날아오는 것들이 비슷비슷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경기도 저지대는 생물 다양성이 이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더 다양한 종을 보려면 강원도로 가야 될 것 같고요. 강원도나 경북 지역 요런 데 가서 등화하는 건 곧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 목표했던 톱사슴벌레 얼마나 날아왔는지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최종 결과입니다. 아, 오늘 톱사슴벌레 보고 싶어서 이렇게 톱사슴벌레가 있을 법한 숲속에서 등화를 해봤는데 어, 나름 만족스럽게 날아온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 돼야 이제 톱사슴벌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어, 얘네가 성격이 굉장히 사나워가지고 굉장히 잘 뭅니다. 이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사슴벌레 중에 가장 성질이 더럽다고 보시면 돼요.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 물려고 이렇게 손가락 쪽으로 옵니다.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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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굉장히 호전적인 친구예요. 자, 그럼 어쨌든 요 큰 거 한 두세 마리만 데려가서 저는 미니생도 보여주면서 한번 사육해 보도록 하고, 나머지 작은 친구들은 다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또 마지막에 손에 안 붙여보면 섭섭하죠. <laughs> 자, 이 짓 하다가 많이 물리기도 하는데 <laughs> 방금도 사실 한번 물렸어요. 아, 멋있죠? 자, 그럼 이 친구들 살려주면서 이제 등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또 언제 정리하냐. 도와줄 사람도 없는데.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칠게요. 안녕.